자, 오늘은 고구마 맛탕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자, 고구마 맛탕, 뭐 고구마 바스라고도 하고요. 그래서 고구마를 쓴, 저는 어, 마트에 가서 밤고구마를 샀어요. 밤고구마를 사가지고 어, 지금 그 감자 까는, 감자 벗기는 도구가 없어서 제가 일단 어릴 때 어른들이 하던 숟가락 신공으로 어, 한번 까고 있습니다. 어, 확실히 좀 표면이 좀 거칠게 되겠네요. 뭐 약간 껍질 좀 남아 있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래서 간식으로 먹으면 좋습니다. 오늘은 제가 고구마 맛탕을 어, 물엿을 사용하지 않고요, 설탕으로만 만들어서요. 음, 손에 좀 붙지 않게, 손으로 잡아도 끈적끈적하지 않게 하는 맛탕을 만들까 합니다. 고구마 바스, 고구마 맛탕. 예, 저희 집 애들도 좋아하고요. 군것질로도 괜찮습니다. 고구마를 일단, 일단 조금 깔끔하진 않지만 여기 껍질을 벗겼습니다. 일단 두 개, 두 개를 이렇게 준비했고요. 자, 이 고구마를 도마 위에 올려서 어, 제가 칼로 이제 먹기 좋게 한 입 크기로 자를 건데요. 음, 이제 특징이 있다면, 특징이 있다면 고구마를 잘랐을 때 어떻게 자르냐, 어떻게 자르냐, 자기 마음이죠. 근데 한 입 크기로 자를 때, 어, 약간, 어, 너무 획일적으로 자르는 것보다는, 음, 세모나게, 약간 지그재그로 자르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뭐 대충 없어요. 자, 자르고 싶은 대로 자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입에 쏙 들어가게끔만, 한 입 크기로 먹기 좋게끔, 너무 크면 또 입이 찢어지니까요. 이렇게 제가 잘랐습니다. 그 다음에 또 여기 아까보다 좀 크네요.
약간 못생기게 만든다, 이런 느낌으로 만들면 되겠습니다. 음, 이렇게 자, 고구마를 이제 두 개를 잘랐고요. 자, 그리고 이거를 찌거나 삶는 것이 아니고요. 음, 기름으로 좀 튀겨낼 겁니다. 튀겨낼 거기 때문에 약간 기름을 좀 많이 있어야 되겠죠? 기름이 좀 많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자, 브레스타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센 불로. 그리고 식용유를, 요게 지금 당길 거기 때문에, 어, 기름을 좀 넉넉하게. 또 이 기름이 남으면 좀 종지에 담았다가, 종지에 담았다가 이 기름을 또 다른 음식 할 때 쓸 수 있습니다. 어, 또 주걱은 요즘 플라스틱보다는 기왕이면 나무나, 어, 실리콘 재질로 된 뒤지개 또는 국 뭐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것도 아무래도 겉에가 페인트 칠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많이 쓰다 보면 이 페인트도 우리가 몸으로 들어가죠. 그래서 너무 낡은 거 쓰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불이 좀 어느 정도 올라오면요, 이제 여기 고구마를 씻었을 때 물기가 좀 많이 남아 있으면 이 기름이 튑니다. 좀 튑니다. 그래서, 어, 저기 기름, 이 물을 좀 빼서 좀 채로 걸러서 물을 좀 빼면 좋습니다. 그리고 약간 튀긴다는 의미가 약간 노릇노릇해질 때, 노릇노릇해지게. 그리고 고구마를 오늘 제가 설탕으로 하기 때문에 제가 설탕을 제가 준비를 해 놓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고구마를 한번 투입시켜 볼게요. 자, 많이 튀지 않습니다. 많이 튀지 않고요. 아마 이 튀는 거는 물기 때문에 튀는 거고요. 제가 오늘 고구마를 깨끗하게 씻었는데요. 음, 깔 때 껍질을 약간 남아있게 했습니다. 약간 남아있게. 뭐 기술 이렇게 들어가도 되지만 또 잘못하다가 기름이 홀라당 손이나 피부에 닿으면 화상을 입으니까 주의하시고요. 어, 이렇게 노릇노릇해지게 여기, 여기 요 부분은 이제 제가 기울였는데요. 튀겨집니다. 지금 브루스타로 이렇게 센 불인데 화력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지만 보통 집에 있는 가스레인지나 인덕션으로 하면 한 중불, 중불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너무 뜨거우면 빨리 타니까요. 어, 그리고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기름을 쓰는 게 아니라 기름을 따라 버릴 거예요. 기름을 따라 버릴 건데, 음, 아, 버리지 않고 따로 제가 이 밥그릇에다가 좀 모아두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볶음밥 만들 때 또 이 기름을 그대로 쓸 수 있으니까요. 이거 고구마 기름이 되죠. 고구마 기름이 되니까 달콤하겠죠. 구황작물입니다. 구황작물. 근데 이제 고구마가 저는 개인적으로 어, 호박고구마 좋아합니다. 호박고구마. 근데 좀 밤고구마가 좀 많이 나와요. 호박고구마는 이렇게 삶아 먹을 때 이렇게 결대로 찢어지니까 군고구마 있죠. 그게 밤, 어, 호박고구마입니다. 노랗게 된. 그래서 밤고구마는 퍽퍽한 느낌이 있죠. 근데 이제 이거 맛탕은 호박고구마로 해도 됩니다. 어차피 이렇게 코팅되게 튀길 거기 때문에. 그런데 아무래도 조밀도가 밤고구마가 좀 있으니까 밤고구마가 더 나을 것 같아요. 제가 두 개 다 해봤는데요. 밤고구마가 좀 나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찔 때, 구울 때는 어, 에어프라이기 찔 때는 호박고구마가 좀 더 낫고요. 이렇게 맛탕 할 때는, 가스 할 때는, 그래서 이렇게 다 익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제일 좋은 방법은 먹어보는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젓가락으로 찔러보는 방법이 있죠. 그래서 얘가 테두리가 약간 갈색으로 변해서 음, caramelizing, 이렇게 약간 갈변이 되었을 때 그때가 이제 다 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찔러 볼게요. 좀 큰 거는 안 익었을 것 같아요. 큰 건 안 익었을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찔러 보겠습니다. 찔러 보면 이제 들어가다가 이게 들어가다가 들어가다가 딱 지금 좀 안에가 좀 딱딱한 게 느껴지거든요. 이게 딱딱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덜 익었고요. 일단 고구마를 다 익혀야 되겠죠.
그리고 나중에는 설탕 입힌 다음에 어, 어, 요, 요겁니다. 요거. 이게 지금 갈색으로 변한 부분이 조그만 거는 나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여러분 쟁반을, 쟁반을 하나 준비해서 좀 펼쳐 놓을 필요가 있어요. 나중에 이거를 갖다가 이제 식혀야 될 때 쟁반을 펼쳐 놔서 얘네들이 붙지 않게끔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색깔이 이제 나옵니다. 이러면 어느 정도 익고 있다는 뜻인데요. 또 요리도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기다림의 미학. 그래서 센 불에 너무 타면 겉만 타고 속은 익지 않으니까 나중에 간식으로 좋습니다. 그래서 아들, 딸을 위해서 하는 것도 괜찮고요. 자취하는, 어, 대학생들, 또 내가 이 음식을, 마탕을 너무 좋아한다. 그래서 내가 자주 해먹고 싶다. 이렇게 소소한, 어, 요리로 됩니다. 나중에 대학생들은 엠티 가서, 어, 고구마 저렴하니까 사서 이렇게 해주면 인기가 좋겠죠. 점수 땁니다. 그래서 골고루 잘 익혀서, 사실 제가 좀 기름이 아까워서 기름을 좀 덜 했어요. 기름을 많이 해야 되는데 제가 좀 검소합니다. 아주 검소합니다. 그래서 기름을 많이 안 썼습니다. 어, 좀 색깔이 <laughs> 맛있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제가 작은 거는 찔러보면 아마, 어, 어, 좀 푹푹 들어가고요. 어, 좀 큰 거는 아마 속에, 아, 자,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거의 다 됐고요. 제가 보니까 색깔도 예쁘고, 어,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요 정도 되면 이제 완료, 끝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불을 잠깐 끄고요. 여기 기름을 좀 따라야 되는데요. 좀 위험하니까 제가 이 전, 가스레인지를 잠깐 치우고요. 치우고 제가 기름만 좀 따라 버리겠습니다. 자, 기름이, 어, 기름이 그래도 한 컵 가까이, 밥 한 공기 가까이 되네요. 기름 조금 남아 있어도 됩니다. 예, 약간 남아 있어도 되고요. 뭐 이 정도면 기름이 거의 없네요. 거의 없습니다. 자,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 자, 그리고 이 고구마를 제가 따로 스텐 그릇에다가, 어, 덜어내겠습니다.
이제는, 음, 이제는 맛탕에 이제 코팅을 입힐 차례인데요. 여기 다시 한번 제가 불을 켜서요. 자, 이제 기술 들어갑니다. 자, 기술 들어가는데 설탕을요, 음, 아까 양 정도면 한 두 숟가락? 세 숟가락? 뭐 세 숟가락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숟가락 좀 흩을게요. 둘, 한 모으지 않고 흩겠습니다. 그리고 세 숟가락 하는데 지금 제가 센 불로 했거든요. 자, 한 숟가락 더 하겠습니다. 네 숟가락. 달달이 아주 달콤하게. 그리고 제가 네 숟가락 했는데 센 불로 했거든요. 제가 중불로 낮추겠습니다. 이 가스레인지 버너 기준으로 해서 중불로 좀 낮췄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절대 이런 걸 이용해서 저으면 안 됩니다. 젓지 말고, 어, 젓지 않고 녹입니다. 자, 이거 제가 구경하는 거 되게 재밌어 하는데요. 지금 대륙 이동하는 것처럼 얘네들이 흘러내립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가루가 있는데요. 가루가 있는데요. 밑에는 지금 녹고 있어요. 밑에는 녹고 있습니다. 아까 이 후라이팬 자체가 가열되고 있어서, 가열된 상태에서, 음, 지금 이렇게 막 흘러내리는 게 보이죠. 그래서 이거를 저으면 안 됩니다. 저으면 나중에, 어, 손에 묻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가루가 뭐 흰 설탕이든 갈색 설탕이든 가루가 보이지 않게끔, 예, 녹이면 됩니다. 이게 절대 젓지 않습니다. 자, 이대로 놔둘게요. 그러면 얘가 무슨 용암놀이 하는 것처럼 <laughs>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릴 때 우리 국자로 저 뽑기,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그 뽑기 있죠. 달고나 참 많이 먹었었는데, 그거는 설탕 녹인 다음에 거기다가 소다를 이렇게 뿌리면 하얗게 이제 변하죠. 근데 맨 처음에 설탕 넣었을 때 또 너무 센 불에 하면 탑니다. 이거 좀 새까만 게 설탕이 녹아서 갈색 설탕이라서 그런 것이고요. 지금 보시면 이 흰 가루가, 어, 흰 가루가, 가루가 많이 녹았습니다. 이쪽 부분은 좀 덜 녹았는데요. 제가 강제로 이 액체를, 용암액을 이용해서 이제 진짜 용암 보고, 마그마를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재밌죠? 저 이거 할 때 되게 재밌습니다. 예, 재밌어요. 요리가 놀이입니다, 거의. 그래서 지금 좀 센 불로 바꿨는데 좀 약간 탄 기운이 느껴져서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여기다 딱 소다 뿌리면 왕 달고나가 될 것 같은데요. 자, 일 부 남았습니다. 일 부. 일 부 남았는데 이거 절대 국자로 젓지 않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 손으로 젓지 않는다. 국자로 젓지 않는다. 절대 젓지 않는다. 그래서 액체를 만듭니다. 액체를 만들어서, 자, 거의 다 녹았다고 볼 수 있겠죠. 요 일부, 요, 요, 요 부분 좀 남았는데요. 자, 이거 퐁당 당기면 얘도 녹을 것 같습니다. I'll be back 하고 이제 들어갔네요. 자, 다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아까, 어, 아까 고구마 튀겨 놓은 거 있죠? 얘를 투하합니다. 투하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shake it 하면 됩니다. 자, 이것도 젓지 않고요. Shake it 합니다. 자, 이건 좀 저어야 되겠네요. 이건. 이거는 다 코팅이 되려면 좀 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자, 이제 좀 작업을 좀 빨리 해야 되는데요. 제가 요거를 그냥 이렇게만 코팅을 이렇게 한 다음에, 자, 뭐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버너를 잠깐 치우고요. 그리고 아까 여기 있는 어, 쟁반이나 접시 등을 통해서 제가 툭툭 떨어뜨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좀 떨어뜨리고요. 그리고 이제 젓가락 같은 걸 이용해서 이제 얘네들이 이제, 이제 곧 이렇게 얘네들이 엉겨 붙어서 걔네들끼리 막 안 떨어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분리시키면 됩니다. 벌써, 어, 벌써 이렇게 붙어 있는 놈도 있는데요. 음, 살짝 살짝 이렇게 떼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숟가락을 하나 동원을 해 볼게요. 숟가락을 동원해서 얘네들끼리 떨어져라 이렇게. 약간은 지금 말랑말랑하니까 얘네들끼리 붙지 않게끔만, 붙지 않게끔만 이제 건조하면 됩니다. 말리면 됩니다. 자, 얘네들은 다 어느 정도 떨어졌고요. 나중에 손으로 살짝살짝 떼도 됩니다. 얘네들도 지금 붙어 있는 상태인데 벌써 이제 굳으려고 합니다. 아직은 덜 굳어서요. 음, 얘네들끼리 따로 이렇게 떨어뜨려 놓으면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이런데, 음, 자, 지금 이제 거의 다 요리가 끝났고요. 이제 먹으면 됩니다. 먹으면 되는데 지금은 좀 뜨겁겠죠. 어, 떨어져라. 그리고 얘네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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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이 붙어 있네요. 커플인가 봐요. 붙어 있는데 떨어져라, 떨어져라. 너도 이리 좀 공간으로 이렇게 딴 데로 얘를 하면 됩니다. 됐습니다. 됐습니다. 음, 설탕입니다. 설탕인데 설탕이 사탕이 됐습니다. 자, 자, 요리가 다 됐는데요. 보시면, 음, 제가 손을 잡아 볼게요.
제가 이 손에 안 묻습니다. 제가 원래 기름이 있었고요. 그러니까 이 설탕이 손에 묻는 게 아니에요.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손에서 얘를 이렇게 떨어뜨려 놓으면 놔뒀다가 이렇게 식으면 먹으면 됩니다. 지금은 이제 조금 뜨거울 것 같은데요. 먹으면 어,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요거 보면은 <laughs> 맛있습니다. 이거, 이거 카메라 기사님도 계셔서 한 입 드셔보시죠. 손바닥에 한번 드셔보세요. 조금 뜨거운데요. 그 맛있으시면 이렇게 고개 카메라를 좀 끄덕끄덕 해주시겠습니다. 아, 자, 오늘 그래서 가, 어, 호박, 어, 밤고구마를 이용한 제 맛탕 두 접시. 네, 감사합니다. 좋은 저녁 되십시오. 맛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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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죠. 그러니까, 어.